사도신경하심으로 2월 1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고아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결단과 행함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등불로 삼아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를 도우시며 여전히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고 우리의 갈 길을 만들고 계시는 우리 아버지를 신뢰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은혜를 누리며 주시고자 작정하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20장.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6씩 모두 24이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앞장인 18장과 19절에 걸쳐 기록되어진 다윗의 이스라엘 주변 나라에 대한 정복 사업을 마무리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앞서 다윗의 사절단을 모욕했던 암몬을 정벌하고 수많은 전리품을 포획했던 그 사실과 더불어 세 차례에 걸친 블레셋 정벌에 있어서 다윗의 용사들의 뛰어난 활약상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역대기서를 읽어나가다 보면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평행 본문인 사무엘 하와는 좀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역대기서의 저자가 역대기서에는 다윗과 다윗 왕조의 부정적인 모습을 의도적으로 삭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아멘. 왕들이 출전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충신이었던 요압은 군사를 이끌고 전쟁하러 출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왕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이 말씀에서 떠오르는 사건이 있지요. 바로 다윗이 왕궁에서 밧세바를 범한 사건입니다. 사무엘 하에는 이 사건과 더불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살해했던 일과 그로 인해 선지자 나단으로부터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의 말을 들었던 사건들이 모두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본문에는 이런 기록들이 삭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대기를 기록한 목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역대기서의 1차 독자는 바로 포로 귀환 이후의 이스라엘 공동체였습니다. 하나님의 중심이 되시는 신성 국가의 재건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포로 귀환 이후의 믿음의 공동체들에게 이 역대기서의 저자는 다윗에게 이상적인 왕의 모습을 투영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려는 메시지를 담으려 했습니다.
역대기서에 기록되고 있는 다윗의 승전과 영토 확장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역대기서에는 다윗의 집과 나라를 다름 아닌 여호와의 집과 나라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역대상 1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되 다윗을 그 세우신 나라에 두신다는 표현이죠. 이스라엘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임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다윗의 영토 확장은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 나라의 승리의 왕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적군에게 능욕당하지 않고 전쟁에서 승승장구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의 약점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용서하셨고 그 사실을 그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들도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승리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역대기서의 저자는 믿음의 공동체들에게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이 큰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용서하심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세우시고 여전히 쓰임받게 하시는 이 큰 은혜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을 행하는 사람의 약점 때문에 좌절하거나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소망이 되는 말씀이지요. 우리의 죄가를 도말하시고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서 멀리 옮기시며 우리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아니하시겠다는 아버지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03편에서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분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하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들어 사용하시는 분이고 또 우리의 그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바라기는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는 그 순간, 우리가 죄 가운데 넘어짐을 깨닫는 그 순간 두려움에 하나님을 피해 숨는 것이 아니라, 부끄러움에 아버지의 낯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긍휼하심과 그 사랑을 신뢰하며 오히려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어지는 4절에는 블레셋을 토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블레셋은 사사시대 때부터 아주 오랜 기간 이스라엘을 지속적으로 괴롭혀온 족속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대에도 이들과의 전쟁이 여러 번에 걸쳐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역대기서에는 블레셋에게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까? 블레셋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고 모욕하는 세상의 악한 세력입니다. 그들은 집요하게 하나님을 모욕하며 전쟁을 부추기고 있으며 자신들에게 굴복하기를 종용합니다. 그들은 우리로 하여금 싸울 엄두가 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하게 다가오지요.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할 만큼 우리로 하여금 의기소침해지고 시작부터 주눅이 들 정도로 거대한 거인 족속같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대표할 수 있는 다윗과 그의 신복들은 블레셋의 거인 용사들을 하나같이 다 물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왕과 그의 용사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며 모욕하는 이들에 대해 결코 소극적이지 않았습니다. 단호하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세력들을 진압하고 그들의 힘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는 다윗의 용사 중 하나였던 요나단이 블레셋 족속의 거인을 물리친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키 큰 자 하나가 이스라엘을 능욕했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이 장면에서는 소년 시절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던 그 장면을 떠오르게 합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을 도발하기 위해 온갖 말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합니다. 이런 신성모독 발언을 듣고 의분을 참지 못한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골리앗에게 나아가 그를 물맷돌로 쓰러뜨리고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었던 바로 그 장면 말입니다. 블레셋으로부터 얻어낸 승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거스르는 자들에 대한 승리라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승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우리 성도들의 최종적인 승리를 예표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향하여 대적해오는 블레셋 족속의 거인 같은 세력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약점과 그 약점을 잘 아는 악한 마귀는 그곳을 집요하게 공격을 합니다. 그 거인은 대항할 엄두를 내지 못할 정도로 강력하게 다가오지요. 때로는 대항할 의지를 갖지 못하게 해서 우리를 무방비 상태로 만들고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거인은 누구보다도 우리가 제일 잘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어느 부분에서 많이 넘어지는지, 어느 부분에서 제일 공격을 많이 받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해야 하며 분별해야 하는 것이죠. 성령의 검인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강력한 주의 군사가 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지난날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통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포로기 귀환 후 하나님의 나라의 재건을 소망하며 하루하루 힘겨운 삶을 살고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확장을 이야기함으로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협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힌 주변 나라의 최후를 보여주며 포로귀환 이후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는 성전을 건축하는 지금의 삶이 고단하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천국 백성으로서 악에 지지 말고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며 오늘도 우리가 주의 거룩한 자녀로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로 세상 가운데에서 승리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를 실족케 하는 세상의 거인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거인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미혹하는 거인이 무엇입니까? 그것들이 아무리 강해 보이고 위협적으로 보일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시고 이미 세상을 이겼다고 선언하시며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당신의 길을 따르라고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그리고 그 길이 승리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토요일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